나이 때문에, 중력 때문에, 눈가, 입가, 볼가, 턱 때문에 속상하다면 이제 붙여만 주세요. 팍팍 당겨서 쫙! 젊음을 당겨라! 쫙쫙 올려서 팍! 아름다움을 올려라! 눈앞에서 순식간에 리프팅이 되는 십 초 기적! One day 동안 필름 스위치 셀프팅! 숨쉬는 초박형! 피부를 탱탱하게 유지해주는 고탄성 셀프팅을 딱 붙여만 주세요. 주름지고 처지고 늘어진 부위에 셀프팅을 붙이기만 하면 끝! 양쪽 볼이 쫙 당겨지는 놀라운 경험. 이중턱이 매끈한 동안 라인으로 대변신. 처진 눈꼬리가 싹 올라가면서 또렷한 눈매로 주름진 목도 완전 변신. 영 점 영이 밀리미터의 초박형. 놀라운 탄성력을 가진 고탄성 재질이 즉각적인 리프팅은 물론 중력을 거슬러 고정시켜주는 효과까지 플러스. 공기가 통하는 통기성, 땀이 차지 않는 투습도로 피부 부담 없이 공기 투과도, 투습도 테스트 완료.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피부와 유사한 재질로 티나지 않아 감쪽같이. 이보다 저렴할 수는 없다. 홈쇼핑 런칭 기념 대파격 할인. 얼굴 전용 다섯 개씩 열두 매, 육십 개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총 이백사십 개. 목 전용이 열 개 한 박스 총 이백오십 개가 대파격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원 플러스 원 혜택, 이백오십 개 세트에 이백오십 개 세트를 더 총 오백 개 세트가 약 이만 원 할인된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하나당 백 원대 가격으로 기적의 리프팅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백 원대 셀프팅 기적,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첫째, 더 이상 확실한 리프팅은 없다. 단 십 초 만에 확실하게 당기고 확실하게 올리는 기적의 리프팅을. 무너진 얼굴 라인, 턱선도 손으로 쓸어 올려 귀 옆에 붙이기만 하면 단 십 초 만에 쫙 올라붙으면서 살아나는 턱선. 나이 들어 보이는 팔자주름까지 팽팽하게. 아래로 처지는 무너진 눈가, 손으로 쭉 잡아 아래 이마 쪽에 붙이면 마술처럼 쫙! 주름진 목주름도 팽팽하게 당겨서 귀 쪽에 붙이기만 하면 완전 변신. 둘째, 이보다 안전한 리프팅은 없다. 영 점 영이 밀리미터의 초박형. 쫙쫙 늘어나는 고탄성이 피부를 잡아서 탱탱하게 유지해주고 통기성을 높이고 땀이 차지 않는 투습도로 피부 부담 없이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피부와 유사한 재질로 티나지 않아 감쪽같이. 셋째, 이보다 빠른 리프팅은 없다.
붙이고 당기고 떼면 끝! 단 십 초 만에 환상적인 리프팅 완성! 이보다 저렴할 수는 없다! 홈쇼핑 런칭 기념 대파격 할인! 얼굴 전용 다섯 개씩 열두 매, 육십 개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총 이백사십 개! 목 전용이 열 개 한 박스 총 이백오십 개가 대파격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원 플러스 원 혜택! 이백오십 개 세트에 이백오십 개 세트를 더! 총 오백 개 세트가 약 이만 원 할인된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하나당 백 원대 가격으로 기적의 리프팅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백 원대 셀프팅 기적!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